진선미를 사랑하고 조계사를 사랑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저께 피디 수첩을 통해서 제가 듣고 싶지 않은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네. 네.
근데 알고는 있었던, 자, 지금 조계사의 설정스님, 설정스님은 총무, 총무원장이라는 건요, 돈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네네.
그 다음에 현응스님, 해인사의 현응스님, 현응스님은 교육, 교육을 담당하는 사람이에요. 교육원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불교 신자가 아니기 때문에 설정스님이 있었는지 현응스님이 있었는지 모르는데요. 근데 피디 수첩, 우리나라의 빅 그런 시사 고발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방송 피디의 목을 걸고서 방송을 냈다는 것은 이분들이 상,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설정스님 같은 경우는 숨겨놓은 처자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형동생 사이에 재산을 막 이렇게 굴리고 있고 아주 총무원장답게 아주 수덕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설정 스님은 수덕사에 예, 지금 몸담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현응 스님은 팔만대장경이 있는 해인사에 몸을 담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거기에 주지 스님으로서 많은 해인사 입장료 수익과 그 다음에 그 많은 돈을 이렇게 관리 감독할 수 있는 위치에 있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많이 염불 드리고 공불 드리고 공양하고 남은 그런 예불 드린 시간 외에는 엄청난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이 시간적 여유를 더 중생을 보살피고 더 우리나라의 안녕과 남북통일과 전 세계 지구 인류의 그런 성장에 기여를 해야 될 텐데요. 그 대신 에너지의 흐름을 다른 데로 바꿨습니다.
네네.
참 문제입니다. 자, 조계사가 어떤 뜻인지, 조계사 하면 여러분 바닷가에 가면 조개 껍질 묶어 그런 걸로 생각할 텐데, 조계사의 이 한자를 풀어보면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Fellows Brook Temple, 한마디로 무리조, 그 다음에 신의 개, 그 다음에 시냇물 개입니다. 그 다음에 절사자입니다. 이 절사자는요, 사람이 살아가는 그런 규칙을 이야기하고, 또 옛날에는 절에서 호적 담당도 했답니다.
네네.
네, 그 정도로 지방을 관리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이 조, 이 조자는요, 무리조자예요. 무리조. 무리를, 무리가 생기면요, 혼자 있을 때는 혼자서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데, 무리가 있을 때는 어떠한 규칙이 있어야 됩니다.
네.
누구든지 합당히 따를 만한 규칙, 한마디로서 다스리는 관리의 그런 중요한 그런 틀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글자가 바로 조자예요. 그리고 이 부룩, 이거는 시냇물이라는 뜻인데요. 이거는 어찌 해자, 그 다음에 물숫자가 겹쳐진 그런 글자입니다. 어찌, 나는 어찌해서 태어났고, 인간은 어찌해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왜 나는 결혼도 못하고 아이도 못 낳고, 인간은 어찌해서 죄를 짓고 어찌해서 업의 고리. 자, 업의 고리가 여기서 나오네요. 또 바보도사는 한자를 좋아하기 때문에요. 이 업은요, 소가 소를, 소의 얼굴을 모, 모양을 본뜬 겁니다. 소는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일하다가 죽을 때는 결국에는 고기와 뼈를 남겨놓고 죽죠.
네.
한마디로 그 존재, 카르마라는 그런, 그런 말이 있는데요. 그 존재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자, 설정 스님. 이 설정 스님과 현응, 현응 스님은 그 어떤 그 조직 체계에서 수장이 됐다라는 것은 엄청난 노력을 했다라는 뜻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네. 네네.
진짜 그, 그, 이 종교 계통이요, 엄청난 그 결, 권력 다툼이 있습니다.
네.
사실. 그러, 그러려면은 많이 알아야 되고, 많이 참선해야 되고, 많이 봉사해야 되고, 많이 자신을 닦아야 되는데요. 수신제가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 과정에서 결국에는 그 문턱을 못 넘고 그냥 많은 사람들한테 교훈을 주는 그런 인생, 그런 업을 타고난 업의 업보를 타고난 업의 고리를 행하고 있는 설정 스님과 현응 스님. 네, 그냥 간단합니다. 조계사는요, 빨리 하루빨리 자기네 식구 감싸기 하지 마시고 빨리 진상을 파악해가지고 일반 사람들, 그냥 기독교 신자도, 그냥 그냥 평민들, 범 그냥 평범한 사람들도 아 금방 납득할 수 있게 빨리 자기네 조계사 법규대로 해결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재록, 만민교회 이재록 목사도 마찬가지고요. 불교계에서도 이런 일이 한두 번 터진 게 아닙니다.
네.
옛날에도 부-, 불교 높은 사람들끼리 고스톱 치고 성매매하고 그러다가 또 시사 고발 프로그램에 걸렸었죠. 언제까지 이런 단체의 국가는 국고를 낭비할 것이고, 언제까지 이런 신도들은 교회나 절 쫓아다니면서 돈을 갖다 바칠 겁니까? 돈을 갖다 바치는 것까지는 좋아요. 그러면 그 돈이 어떻게 쓰여지는지 자기의 권리를 명목, 명명백백히 이렇게 관찰할 때 여러분 올바른 종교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자, 올바른 종교 활동을 하도록 바로 보는 사람들의 모임, 바로 바보나라인데요. 바보나라는 종교적 정치적 중립이고요. 그 어떤 회비나 신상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성남시 신흥동 사일구 번지 성산시티 건물 일 층, 바보도사 직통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입니다. 많은 불교, 기독교, 알라, 무당 모든 사람들이요, 존재의 역할이 있습니다. 바로 개인의 안녕과 그 다음에 가정의 평화, 화목, 그 다음에 국가와 이 지구생활, 한번 왔다 가는 이 지구생활에 여러분들 그, 마-, 그 행복하게 하기 위한 그런 역할을 해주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천십팔 년도 지금의 그런 단체들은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공중파, 케이비에스 이런 공중파를 통해서 나올 정도면요, 바퀴벌레도 똑같습니다. 한 마리가 보이면요, 그 뒤쪽에 안 보이는 거예요. 수만 마리가 숨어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렇게 지금 종교계가 타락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은 아직도 주말마다 아니면 석가탄신일마다 절에, 절이나 교회에 찾아다닐 겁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 더 이상 그 스님이나 산니, 사자 들어가는 분들한테 맡기지 마시고 우리, 우리가 스스로 한번 만들어 가봐요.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바보나라고, 바보나라는 전 세계 십칠억 개국에서 지금 구백육 호 국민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바보나라는요, 진천 해피랜드에다가 된장 고추장 사업하고 오천팔백 평의 농사를 짓고 있고 또 교육 아카데미를 열고서 서로 칭찬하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실천하는 진짜 종교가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는 바보나라로 오셔서 여러분 극내광생 유토피아 천국을 우리가 같이 만들어요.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 짜발!